트레이더조 장 보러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도민이 선생한테 줬어?
완전 맥주 안주. 트레이더조 장 보러 왔어요. 알록달록한 꽃이 엄청 많이 있어요, 입구에. 헉! 피오니가 나왔네. 와, 이뻐라. 앞에 이렇게 선물 세트처럼 오이 하나, 아루굴라 하나. 지난번에 애들이 감을 되게 잘 먹더라고요. 블랙베리도 하나. 트조에 baby cabbage가 나왔는데 엄청 귀여워요. 큰 거 항상 남으면 이 사이즈도 괜찮더라고요. 원래 항상 이 슬라이스 아몬드를 먹었었는데 이게 훨씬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서 이제 이걸로. 브라질 너트도 좋다고 해서 꾸준히 챙겨 먹고 있었는데 똑 떨어져서 지난번에는 이걸 안 샀었는데 이것도 하나 사보려고요. 이 올리브 오일이 시즌에만 나오는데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일 때마다 사는데 저번에는 없었는데 이번에는 있는 것 같아요. 보드카 소스 하나 살게요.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아서 라구 소스 만들려고 이것도 하나 살게요. 1불 99인데 no salt로 살게요. 귀여운 모양의 파스타들도 있어요. 푸실리도 하나 살게요. 한동안 안 보이던 트러플 파우더가 있어서 이거 하나 사고, 이거 주먹밥 같은 데도 잘 먹고 아보카도랑 궁합이 되게 잘 어울리는 Everything Bagel Seasoning. 지난번에 보고 안 샀는데 그때 코스코에서 산 과자를 다 먹어서 이것도 하나 살게요. 이것도 시즌에만 나오는 거라. 새로 보이는 English toffee, 또 물로 만든 파인콘. 엄청 귀여운 초콜릿 컬렉션이에요. 지난번에 샀던 제가 제일 좋아한다는 그 과자는 다 나갔나 봐요. 그거 사러 왔는데 김밥도 없고 사려고 했던 게 거의 반 이상이 없는. 이 organic dates syrup은 제가 요리할 때 자주 쓰는 건데 티라미수도 너무 괜찮아서 또 사갈게요. 마스카포네 치즈도 하나 사고, 마스카포네 치즈 샀으니까 이 fig 크래커도 같이. 이 크래커도 진짜 맛있어요. 건강한 과자. 두부도 하나. 오늘 닭볶음탕 하려고 치킨도 하나 살게요. Thigh로. 주스는 진짜 안 사는데 오랜만에 파인애플 주스. 4불 49. Greek 요거트도 하나 살게요. Beef 불고기가 새로 나왔나 봐요. 괜찮으려나? 야채튀김인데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F에 돌려 먹으면. 오늘도 mystery bag이 안 보여서 직원분한테 여쭤봐서 체크하러 가셨는데 없을 것 같아요. Okay, thank you.
Sorry about that.
Yeah, it's okay. 시즌이 끝났대요. 으아, 결국 이번에도 못 사고.
83.92.
이게 날씨는 추운데 햇빛이 엄청 따뜻한 것 같아요. 오늘은 치킨 thigh 이용해서 찜닭 만들어 볼게요. 일단 얘를 우유에 좀 재워놓고 우유에 한 30분 이상 담궈놔서 물을 바로 지금은 한 500ml 정도 물을 넣었고 뜬 거 요것만 건져내고 이 물을 바로 쓸게요. 우유에 안 담궈 놓으면 한번 끓여가지고 데친 다음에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품만 좀 건져내주고 찜닭 하려고 닭은 사왔는데 감자를 안 사가지고 와서 양파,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넣어요. 그리고 육수 하나도 하나 넣을게요. 그다음에 소스까지 다 넣을게요. 시끄러. 오늘따라 애들이 완전 난리라. 잘 끓여줄게요. 감자가 없어서 당근이라도 넣어줄게요. 뚜껑 닫고 닭볶음탕 하는 동안 애들은 볶음밥 간단하게 해놨어요. 당면을 불려놨는데 좀 이따가 오면은 당면 넣어가지고 진짜 끝. 감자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국물 닭볶음탕이 됐어요. 불려놓은 당면을 당면을 안 넣을 거면 이 물을 조금 작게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당면 물을 많이 빨아 먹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괜히 안 매워?
응.
먹어볼래? 응.
똑바로. 다시 잡아. 어.
있겠니? 엄마 M M S O I O.
<laughs> 다 떨어졌어.
엄마 이거 M.
본인이 선생님한테 줬어?
아빠 나도. 아빠 이거 해줘 그죠? P O K E M O.
응, 먹어봐.
이것도 벌써 편지 다음에.
맛있어? <laughs>
Thank you. 엄마 나 잘해.
이것도 seasonal로 나오는 이맘때 나오는 제품인데 프레첼이랑 초코 과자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seasonal 제품인 것 같은데
내가 책하겠다. 이거 보여줘.
이렇게
언제 아야? 아침에. 맞다.
완전 맥주 안주. 여보, 맥주 아니면
아빠.
위스키 안주. 여보는 뭐가 제일 맛있다고? 조그만한 거?
Peanut butter cup. 어.
아니, 이거 맛있던데. 완전 달달해. 나 원래 이렇게 달달한 거 안 먹었는데. 금주 현상인가?
어, 팝콘도 있네?
어, 진짜?
이거 팝콘이야.
오, 진짜 여러 종류가 있다.
왜 터치 못해? 아, 아빠 방에 갔다. 언제? 이거 있다. 이거.